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어제 영상을 통해 조국 전 법무부 장관 따님을 성적으로 모욕하다가 고소를 당했던 일베 악플러가 저에게 모욕하고 패드립에서 또 고소를 당하고 기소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된 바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후로 오일팔 폭도 타령하면서 저렇게 정신을 못 차리고 계속해서 말도 안 되는 주장들을 남발하고 있는데요. 중요한 건 이 일베 악플러가 멘붕이었다는 사실을 느낄 수 있었다는 겁니다. 어제 다뤘던 내용인데 보시다시피 제가 영상에 다루고 나서 글은 그대로 있지만 댓글은 전부 다 삭제가 된 상황입니다. 보시다시피 어제 영상을 통해 다룬 바 있는 내용들인데요. 전부 다 지금 삭제가 된 상황이죠. 본인도 아차 싶었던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 저렇게 삭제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미 다 캡처를 해놨고 다 저장을 해놔서 나중에 가서 뭐 반성한다, 용서를 구한다 이런 얘기 하나도 소용없다는 사실을 제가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국 전 법무부 장관 따님한테도 잘못했다고 하면 용서받을 수 있냐, 처벌 덜 받으면 어느 정도로 받냐, 이런 식으로 얘기해놓고 계속해서 일베에선 똑같은 짓을 되풀이하고 위로를 구하고 있다는 사실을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저에 대해서도 저렇게 패드립을 날리기도 했었는데 용서한다고 정신 차리지 않습니다. 앞서 보시다시피 오일팔 폭도 타령하고 있고 여성 의원들을 향해서 여성 혐오 계속해서 하고 있고요. 저에 대해서도 어떤 수를 했는지 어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이제 와서 저렇게 댓글을 지운다고 뭐가 달라집니까? 이런 사람들한텐 금융치료만이 답입니다. 무슨 설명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그리고 일베와 펨코 유저를 제가 고소한 바가 있는데 심지어 어느 유저는 본인이 고소당한 것 같다며 오늘 확인해보니까 그 이후로 글이 안 올라오더라고요. 신나게 민주당 사람들 조롱하고 다니더니 이제 와서 아차 싶은 거죠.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자유에는 책임이 따르는 겁니다. 그 감당은 본인이, 개인이 오롯이 감내해야 되는 거고요. 울고불고 아무리 사과를 해도 절대 용서할 수 없다는 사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추가적인 소식들 계속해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음 소식인데요. 조국 전 법무부 장관과 정경심 교수님 지금 엄청난 고초를 치르고 있는 상황인데 최근 정경심 교수 사건 증거조작 검사 및 수사관 감찰 진정서가 떴습니다. 오는 이십삼일 일요일 자정까지 접수를 해서 다음 주 화요일에 대검 감찰부에 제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핵심은 정경심 수사와 공소에 참여하고 있는 모든 검사들과 대검 디지털 수사과 컴퓨터 포렌식 팀 분석관에 대한 감찰을 진정하는 거고요. 김민웅 교수, 은우근 교수, 우희종 교수, 서기호 변호사, 고일석 대표님이 공동대표 진정인이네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인데 핵심적인 부분만 간략하게 요약해보면 정경심 교수 재판에 가장 중요한 증거로 채택된 검찰 포렌식 보고서들은 주요 내용에 대한 의도적 누락, 유죄 심증 편향, 의도적 왜곡으로 점철된 허위 조작 보고서라는 겁니다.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침해하는 거고 유린하는 국가 공권력의 범죄 행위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게 정경심 교수 개인뿐만 아니라 우리 다른 국민들에 대한 수사와 재판에서도 자행되고 있을지 모른다는 거죠. 수많은 사건들이 있을 텐데 정경심 교수 한 명만 저렇게 대상으로 하겠습니까? 그리고 설령 그렇다고 할지라도 그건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 거죠.
한마디로 뭐로 봐도 굉장히 심각한 범죄 행위라는 얘기인 거고요. 그렇게 시급히 감찰 및 수사가 진행되고 처벌이 돼야 된다는 거죠. 앞서 일베 악플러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태까지 제대로 처벌을 받은 바가 없으니까 저렇게 같은 짓을 되풀이하고 설령 처벌을 받았다 하더라도 그냥 솜방망이 처벌로 끝났으니까, 그냥 호락호락 넘어갔으니까 계속해서 저런 짓들을 벌이는 거죠. 우스운 겁니다. 저 앞선 일베 악플러도 제가 죽을 때까지 모니터링을 해서 끝까지 추적할 예정이고요. 절대 용서도 할 생각 없습니다. 그렇게 해야 스스로 저렇게 보셨다시피 댓글을 지운다든지 스스로 판단하고 상식적인 범위 안에서 행동을 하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여태까지 검찰은 무소불위의 권력을 그냥 누려왔을 뿐입니다. 그래서 저런 검찰의 중대하고도 명백한 증거 조작 행위에 대한 문제 제기인 거고요. 수집된 증거를 부당하게 활용해서 비본질적인 여론전을 주도하기도 했었죠. 이건 국민과 재판부를 대담하게 기만하는 행위를 일삼고 있는 거고, 이에 대해서 일곱 가지 증거 조작을 요약했는데, 먼저 아이피 고의 누락 다들 잘 아실 겁니다. 문제는 이 대놓고 한 황당한 아이피 고의 누락을 일 심에선 재판부가 유죄 판결의 중요한 증거로 인용했다는 거고, 스물두 번에 일관된 일삼칠 아이피를 주장한 검찰, 논리가 지금 제대로 깨진 상황이죠. 검찰은 이런 상황이 어떤지 뻔히 알고 있으면서도 저렇게 대놓고 증거 조작 행위를 벌인 거고요. 실수로 누락했을 개연성은 굉장히 낮아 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웹서버 최종 수정 시간을 웹 접속 기록으로 둔갑시켰다는 건데요. 이 역시 강사휴게실 피씨가 방배동에 있었다는 근거로 인용을 했다는 겁니다. 사용자의 접속 시간과는 전혀 무관한 시간을 두고 저렇게 교묘하게 눈속임을 한 거고요. 더 사악한 것은 이런 내용의 보고서를 제출하면서 눈에 잘 띄지도 않는 각주 영역에다가 저런 내용을 쓱 넣어놨다는 거죠. 나중에 문제가 불거지더라도 재판부의 오인에 의한 것이지 본인들의 책임이 아니라고 발뺌할 장치를 만들어놨다는 겁니다. 정말 어마어마하죠. 검찰은 진실로 이 정보를 분석해서 제외해야 한다고 생각했다면 보고서 전체가 재판부를 기만하는 허위 보고서인 셈이고, 세 번째로는 강사휴게실 피씨 비정상 종료에 대한 기만적 해명입니다. 컴퓨터 비정상 종료된 적이 없다고 변호인단은 사실을 밝힌 바 있는데, 그 과정에서 검찰은 현란한 피피티를 통해 해명을 시도하며 허위의 내용을 저렇게 전한 바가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웹페이지 하나를 인용했는데 실제와는 완전히 상반되는 취지고 그렇게 허위 주장을 펼쳤죠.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바 있는데 핵심은 윈도우 세븐이 정상 종료돼도 로그 이벤트 기록에 시스템 오류로 기록되는 버그가 있어서 그 현상에 대한 문제를 공지로 남겨놨다는 거죠. 한마디로 오류로 기록되는 종료는 정상 종료라는 매뉴얼을 저렇게 담아놓은 건데, 그런데 검찰에선 이런 명백한 거짓말이 쉽게 들통나지 않도록 다양한 편집 기법들을 동원한 거고요. 이건 사기에 가까운 대담한 기만행위라는 거죠.
이외로도 프린터 사용 실패 기록을 사용 기록으로 허위 왜곡하고 이로써 프린터가 수차례 사용된 것처럼 오인하게 만들고 의도적이고 악의적으로 사용 실패 기록을 사용 기록으로 왜곡한 것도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 겁니다. 이외로도 복합기 설치와 문서 스캔 시점과의 간격을 인위적으로 근접하게 축소 기록했다는 것도 굉장히 심각합니다. 조국 전 장관 따님의 키스트 확인서 스캔은 이천십삼 년 삼월 이십팔일이었고 프린터 설치 업데이트는 이월 이십오일이었는데 이 한 달 넘는 간격을 사흘 전이라고 기재한 건 단순 실수일 수가 없다는 겁니다. 윈도우 운영체제에 포함된 프로그램을 거론하면서 완전한 허위의 주장을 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네트워크 카드 맥 주소로 피씨 사용 장소 특정을 주장하기도 했는데 이건 티끌만큼의 근거도 없는 일방적 억측 주장에 불과하다는 거고, 역시나 피고인과 재판부를 현혹하려는 명백한 기만행위라는 겁니다. 이외로도 피씨 교체로 반납돼서 존재하지도 않았던 컴퓨터에 대한 내용을 가상의 창작으로 보고서에 담기도 하고, 범용으로 사용되는 편집 인쇄 프로그램을 오인되도록 기록하기도 하고, 크고 작은 유도성 장치와 내용으로 보고서를 굉장히 악의적으로 작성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변호인단은 한때 검찰의 포렌식 보고서 전체의 증거능력 부인까지도 검토를 했다고 하는데, 이에 대해서 대검 감찰부에 검찰의 증거 조작과 왜곡, 기만행위에 대해서 엄정하게 감찰해달라는 그런 진정에 대한 내용인 겁니다. 이렇게 십 초면 됩니다. 이름, 주소, 이메일 주소로 간단하게 참여가 가능하고요. 세이브 제이케이에스 점 케이알, 정경심을 구하라 점 케이알, 개검 점 케이알 이 세 가지 링크로 접속이 가능하고, 어제 오후 여섯 시 기준으로 이만 명이 넘는 시민들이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이런 짓을 벌여온 사람의 핵심인 윤석열 씨가 공정상식 정의를 외치고 있는 게 도저히 납득이 안 가고요. 이런 사람이 정작 대권 후보로 거론되고 있고, 조국 전 법무부 장관 그리고 정경심 교수는 그냥 저들에 의해서 범죄자 낙인이 찍혀진 상황이죠. 이에 대해서 도저히 침묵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끝까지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정에도 많은 참여 그리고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